쌍특검이 통과가 됐죠.
통과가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김건희 주가 조작 특검 그거 180표로 그리고 대장동 50억 클럽 181표로 이렇게 통과가 됐고요.
네. 네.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통과되자마자 대통령실에서 즉각 거부권 행사하겠다고.
이거 아직 정부로 넘어가지도 않았습니다.
넘어가지도 않았어요.
넘어가지도 않았는데 거부권 행사하겠다. 눈치 하나도 안 보고.
바로.
안
이 특검에 대해서 윤석열 대통령 후보가 한 발언이 지금 또 많이 <laughs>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네. 아니 특검 왜 거부합니까? 에? 죄 지었으니까 거부하는 겁니다, 그거. 자아성찰. <laughs> 이렇게 돌아올 줄 몰랐겠지.
그리고 김기현 전 대표 특검 관련해서 뭐라고 했습니까?
특검을 거부하는 자가 바로 범인이에요, 여러분.
자, 이거 대통령실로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너무 대놓고 막 이렇게 하니까.
특검에 대한 공포감이 있을 수밖에 없는 게 독소조약으로 얘기하는 것들이 박근혜 최순실 특검 때 처음 도입돼서 야당만이 특검을 설 수 있다.
네.
그래서 박영수가 들어오고 박근혜 정권의 원한이 맺힌 윤석열이 들어오고 한동훈이 들어와가지고 난도질하지 않았습니까?
맞습니다.
그러면 지금 특검법에 만약에 적용하면요. 누가 들어올까요, 특검에? 이성윤 서울중앙지검장이 지금 자원했잖아요. 만약에 이성윤 씨가 들어와서 또 독소조약이 뭐냐면은 연관 수사할 수 있도록 만들어서 이것도 박근혜 특검 때 최초로 된 겁니다.
<laughs> 이성윤.
수사하다가 이웃게 보였어, 이웃 범죄가. 그냥 할 수 있기 때문에 이성윤 같은 사람이 들어오면은 김건희 주가 조작뿐 아니라 다 털 거 아닙니까?
반 죽일 텐데.
다 털 거 아니에요.
뭐 양평도 가능합니까?
양평도 하죠. 그냥 할 수 있죠. 그러니까 자기들이 그 짓을 했기 때문에 공포감에 떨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거 목숨 걸고 안 막으면 죽는다는 거 알거든요.
아, 왜냐하면 제일 잘하는 사람들이니까.
그 둘이 한동훈, 윤석열이 그걸 다 악용했잖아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삼성의 그 승마 지원 있잖아요.
네.
특검하고 탄핵 대상도 아니었어요. 그거 그냥 수사해버렸잖아요.
아, 뒤늦게 이제 나온 거였어요.
예, 뒤늦게 수사했고, 예, 그 기준 따지면은 김건희 거 다 평생을 다툴 수 있죠.
아, 그랬나요?
김건희 인생 전체를.
평생. <laughs>